플라스틱 컨테이너 박스 활용 꿀팁 소개. 농산물, 이삿짐, 과일 운반에 유용. 가성비 뛰어난 플라스틱 박스 활용법을 알아보세요. 오 위입니다. 튼튼한 세화파렛텍 플라스틱 운반상자 세 개. 농산물, 과일, 이삿짐까지 넉넉하게 담아보세요. 견고한 사각 디자인에 녹색 컬러로 실용성까지 더했습니다. 십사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. 사 위입니다. 스노우아울 캐리박스 화이트 일 단으로 깔끔하게 정리 시작. 넉넉한 수납 공간에 예쁜 디자인까지 더해졌어요. 만 오백 원에 만나보세요. 컨테이너 박스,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삼 위입니다. 스노우아울 캐리박스 블랙 일 단으로 깔끔하게 정리 시작하세요. 만 오백 원의 실용적인 수납 공간을 만나보세요. 컨테이너 박스, 지금 바로 제품 링크에서 확인하고 구매하세요. 이 위입니다. 세화파렛텍 특대형 플라스틱 운반 상자. 튼튼하고 넉넉한 수납 공간으로 과일과 농산물을 안전하게 운반하세요. 다섯 개 묶음으로 실속 있는 가격에 만나보세요. 십일 퍼센트 할인 혜택으로 더욱 저렴하게. 일 위입니다. 세화파렛텍 플라스틱 운반상자 여섯 개 세트. 넉넉한 수납력과 튼튼함으로 농산물, 과일 이사에도 안성맞춤. 녹색 컬러로 산뜻함을 더하고 십사 퍼센트 할인된